요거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이신 탄도학님이 구 등급짜리 불법 저격을 잠깐 체험판으로 빌려주신다고 하시네요. 와, 이것도 탄착률이 백십이 퍼센트네요. 손잡이 업글 하면은. 어, 이거 라이플 일반 탄은 안 주셔도 되는데. 그래서 요게 사오육, 네, 사오육 세트네요. 사오육 세트. 와, 무기 진짜 크다. <laughs> 이거 사이즈 장난 아닌데요, 무기. 일단 중형, 중형 무기에다가 무기는 끼면은 몇 데미지지? 와, 팔십만, 구십만 가까이 나오네요, 데미지가. 명중률하고 탄착률은 백 퍼센트 다 나오고. 치명타는 일 높네요, 십 등급 저격보다. 네, 이름은 가이아 샤프수터죠. 샤프수터. 아, 원래 발음이 안 되죠? 샤프수터. 샤프스 슈터. 아이씨, <laughs> 나만 발음이 안 되나? <clears throat> 아무튼, 네. 요거 이제 들고 가서 츄비존을 한번 가보는 거죠. 제가 십 등급짜리 쓸 때 츄비존의 그 느낌이랑 이제 불법 저격, 불법 저격 전문으로 해서 츄비존에서 사냥하는 거랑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그거를 좀 보고 싶어서, 일단은 라이플탄 천 발짜리 하나 들고 가고, 그 다음에 십 등급짜리 거 또 들고 가고, 일단 기존에 제가 쓰던 거 들고 가야겠죠? 헤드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까요? 일단 제 거는 헤드 떴을 때 잘 떠봐야 천팔백만에서 천구백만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지금 시간에 주말 버프가 생겨서 공격력 이제 이십 퍼센트 버프가 생겼잖아요. 요렇게 공격력 이십 퍼센트 버프가 생겼기 때문에 더 높아질 거란 말이죠, 데미지가. 그래서 일단 시범 사격을 하러 가봅시다. 아, 이런 거 쓰면은 안 되는데 진짜 사고 싶어져서 큰일 나는데. 지금도 트저는요, 무기 아 진짜 막 바꾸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. 전문 트리플 저격으로는 assault가 한계라는 거를 이제 좀 맛봤기 때문에 용병도 없는 상태라서, 그럴 거면은 무기라도 완전 좋은 걸 사서 그 딜뽕을 느끼는 거, 그거밖에 이제 답이 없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이런 무기를 쓰게 되면은 그런 딜뽕에 더 이제 금단 증상이 오는 거죠. 막 쓰고 싶어서. <laughs> 그 나중에 이제 지갑 열어야 되거든요. 일단 한번 가서 쏴보겠습니다.
네, 요 츄비존에 와서 래셔 일단 십 등급짜리 제 거로 쏠 때는 헤드샷이 이제 천삼백만, 천오백만 정도 뜨네요. 천오백에서 이제 천육백만 가까이도 뜨고, 막 이게 데미지 좀 그 폭이 좀 넓은데 일단 천오백만에서 천육백만도 막 뜬다는 거죠, 데미지가. 일단 한 마리 잡을 때까지는 데미지를 좀 볼게요. 천칠백만까지는 안 뜨나? 음, 일단 천칠백만까지는 안 뜨네요. 천육백만이 한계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한 마리 잡는데 좀 시간이 걸렸죠. 그 다음에 불법 저격, 불법 저격 세 자루로 츄비 일단 때려보죠. 아, 뭐야 이거 크리티컬인데? 맙소사. 아니 크리티컬 데미지인데 제 거랑 헤드샷 데미지가 똑같은데요? <laughs> 이거 그냥 일반 크리티컬인데 제 헤드샷 십 등급 전저격이랑 데미지가 똑같은데요? 맙소사. 헤드샷 쓰니까는 이천칠백만이 뜨네. <laughs> 데미지 차이가 너무 나는데요? 아니 이게 천육백만이 겨우 뜨는 총이랑 데미지가 지금 인벤토리 데미지가요 팔십만에서 구십만 딱 그 사이에 걸려있단 말이죠. 이게 사, 오, 육 강이라서 사, 오, 육 강이라서 이제 팔십만에서 구십만 데미지 사이에 딱 이렇게 걸쳐져 있는 데미지인데 이게 헤드가 뜨면은 이천오백만이 뜬다고요? <laughs> 아니 데미지가 천만 차이가 나잖아요. 천만 차이가 아무리 나쁘게 봐줘도. 일단 좀 더 쏴봅시다. 최고 데미지가 얼마까지 뜨는지. 이천팔백만 가까이도 뜨는데? <laughs> 너무 차이가 심한데? 음. 와, 씨, 헤드샷 데미지가 일단 기본은 이천이네요. 이 정도 무기는 써야 사냥을 빠르게 빠르게 한다는 느낌이 나죠, 확실히. 일단 평타 데미지도 많이 다르네요. 평타 데미지도 이백만대로 데미지가 뜨니까 완전 다르네요. 와, 근데 크리가 터지면은 일단 헤드샷이 이천, 와, 이천구백만! <laughs> 삼천만 가까이도 나오겠는데요? 데미지 증가폭 넣을, 올라갔을 때는. 아니, 십 등급짜리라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데, 데미지가. 솔직히 이 정도까지 큰 차이는 제가 생각을 안 했거든요. <laughs> 되게 초라해지네요, 십 등급 저격. 네, 무기 바꿨습니다. 이제 이건 제 거예요. <laughs> 이제 이 무기는 제 겁니다. 와, 이천구백만 데미지도 나와요. 와, 미치겠다 진짜.
아니 너무 쉽게 잡잖아요 이거. <laughs> 십 전트저 안 하길 잘했다고요? 씨, 이 영상 안 올릴 겁니다. 이거 사람들 다 시-, 저처럼 십 전트저에 돈 쓸 때까지 이거 영상 안 올릴 거예요. <laughs> 나만 손해볼 수 없지. <laughs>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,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거 나중에 십 전트저 제가 팔고 나면은 그때 영상 올려야겠다. <laughs> 아이씨, 데미지 너무 낮아지잖아요 이거. 일반 데미지가 일단 천, 아니 백만 데미지대로밖에 안 뜨네. 백사십만, 백오십만 데미지로밖에 안 뜬단 말이죠. 네, 십 등급 불법 무기면은 데미지가 또 어마어마하겠죠. 아까 카페에서 잠깐 봤던 데미지가 총 그냥 데미지만 해서 십팔만짜리 데미지였단 말이죠, 무기가. 근데 일단은 돈이 없으면은 십 등급짜리 전트저를 쓸 수밖에 없죠. 다른 거 뭐 대처 그게 없잖아요, 대처할 게. 이 천팔백만 데미지를 보면서도 저는 만족을 했었는데 <laughs> 다른 총으로 바꾸고 나서 이천구백만 데미지 막 이런 거 보니까는 그냥 제 데미지의 두 배 같아요, 두 배. 어? 와, 나도 한번 이천만 봤다. 와, 이천만 데미지를 볼 줄이야. 가끔 뜨긴 하네요, 가끔. 거의 막 로또 수준으로. 와, 근데 이거 진짜 데미지가, 지금 제가 인벤토리 데미지가요, 십 등급 저격 썼을 때 육십만이거든요. 육십만? 십 등급 저격 썼을 때 육십만인데, 아이고, 맞다. 이거 적어놔야 되는데. 제가 좀 또 까먹을 수가 있어서. 아니, 십 등급 저격, 전문 저격 꼈을 때, 이게 육십만 데미지가 나오는데, 이거 불법 저격을 끼면은 데미지가 팔십만 조금 넘게 나온단 말이죠. 이렇게 팔, 구십만. 팔, 구십만인데 데미지 차이가 거의 두 배로 나면은 진짜 할 맛 안 나는데요. <laughs> 이러니까 사람들이 저거를 하고, 그 뭐야, 변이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공격력 올라가는 플러스 업그레이드를 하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. 아, 진짜 부럽다 이거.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. 트저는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제대로 투자를 해서 좀 돈 좀 써가면서 해보고 싶거든요. 이천만, 이천백만. 이것도 데미지 폭이 좀 넓긴 한데 그래도 이, 어 뭐야 이거 지금 좀 가까운가 거리가? 일반 평타 데미지가 좀 이상해졌는데.
음, 위치 버그 때문에 그런가? 아까 이백만 데미지 넘게 떠야 되는데 뭔가 좀 지금 가까이서 때리는 느낌이거든요. 십 전트저랑 이 무기 사이가 있을 거냐고요? 어, 있죠? 팔 등급짜리 불법 무기가 있잖아요. 팔 등급짜리. 이게 지금 구 등급짜리 불무 저거니까는 팔 등급짜리 불무 저격도 있죠. 와, 이천삼백만, 천육백만. 요거는 일단 일요일까지 네, 빌려주신다고 하시니까는 제가 어설트도 신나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것도 영상으로 찍어서 이제 그 성능을 보면 되겠죠. 와, 이천육백만. 진짜 데미지 자체가 다르네요. 이런 무기를 써서 잡으니까 사냥을 한다는 느낌이 있네요. 확실히 몬스터가 빨리 죽으니까. 이 추비 몬스터가 피통이 낮은 것도 아니거든요. 그렇게까지. 이게 몬스터 피통이 삼억이나 되기 때문에 피통이 낮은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. 어, 뭐야, 왜 알결이 육 등급이야? <laughs> 십 등급 전트전은 보통 이제 가격이 한 십만 원 선에서 십일만 원 정도? 이 정도로 요즘에 나오고 있죠, 카페에는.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본인들이 재료 사고 막 했던 시간까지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정도 가격으로 막 올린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정도 가격에도 살 사람은 다 사가죠. 요거는 이제 장트전은 아니고요. 팔 등급짜리, 아니 구 등급짜리 이제 불법 무기 전, 전트저. 구 등급짜리입니다. 구 등급짜리. 어, 뭐야. 위안스아이잖아. 와, 이천만은 일단 평균이네요. 평균. 십 등급 불법 저격은 대형 무기라서, 예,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죠. 대형 무기에 대한 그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소형 몬스터 같은 거 잡을 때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. 와, 데미지 진짜 잘 뜨네요. 그 이 총을 쓰니까는 치명타도 더 잘 뜨는 느낌인데. <laughs> 아니, 치명타가 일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기분 탓인가? <laughs> 제 거 십 등급짜리 쓰는 거보다는 훨씬 잘 뜨는 것 같은데, 헤드샷도 그렇고 뭔가 이상한데? 상술에 당하고 있는 건가? <laughs> 일단 업템도 잘 나오면서 사냥도 편해지고, 와, 진짜 좋은데요. 이건 정말 부럽네요. 일단 영상은 네, 여기까지 정도 하면은 좀 보시는데 도움이 됐겠죠? 스펙은 이렇습니다. 총 데미지는 십일만, 십이만, 그 다음에 십 등급 저격은 팔십만대, 이런 식으로. 세팅은 제가 치명타가 꽉 안 차서 좀 헤드가 줄줄이 안 뜨는 게 좀 아쉬운데, 그리고 제가 헤드 자리를 아직도 잘 몰라요. <laughs> 그냥 되는 대로 쏘다 보면은 언젠가 헤드가 뜨겠지라는 생각으로 헤드샷을 쏘고 있어서 아직도 사실 잘 모릅니다. 근데 제가 만약 이런 무기를 써서 찐득하게 사냥만 하게 되면은 이제 헤드샷 자리를 찾아서 이제 그거를 쓰게 되겠죠. 근데 아직까지는 네, 그런 거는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네, 요 무기는 일요일까지 빌려주신다니까는 요 무기로 해서 열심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